이거 봐라 이거. 아이고. 그렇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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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laughs> 에게게게. <laughs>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요만한 녀석입니다. 씨알이 크진 않다, 그죠? 찌를 오리락 내리락 하더니만 지금 지렁이에서 요 녀석 또 한 마리 낚았네요. <laughs> 많이 밀지는 못하더라고요, 보니까. 자, 자, 놓아주겠습니다. 어, 가거라. 자, 이 번, 이 번, 이 번 줘 봐라, 줘 봐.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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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그렇지. 소리 들었죠? 들었죠? 나왔다, 나왔다. 오, 힘쓴다, 저거. 오, 오, 요거 씨알 좋다, 요거. 아이고, 예쁜 붕어입니다. 하나, 둘, 셋. 쭈쭈쭈. 자, 아주 예쁜 붕어입니다. 밑에 바늘을 물었네요. 위에 바늘은 지렁이 오다가 떨어졌는 모양이다, 그죠? 밑에 바늘은 떡밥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사용을 했어요. 밑에 바늘을 물었습니다. 정확하게 주둥이 윗부분에 딱 꽂혔습니다. 바늘이.
자, 요 녀석은 놓아줍니다. 여러분, 붕어. 붕애가 아니고 붕어입니다. 가거라. 어휴. 자, 봄철 하면은 지금 이제 어, 산란철 아닙니까? 산란철 특수를 노리는 분들이 많죠. 어, 지금 이제 월척을 보면은 배가 많이 부르진 않았어요. 만삭인 붕어가 아니죠. 어, 시즌이 빨리 되는 곳, 완도나 뭐 저 아래 남녘 쪽에는 벌써 알을 털고 했다는 소식은 전해지지만은 이쪽에는 아주 어, 경북 북부 지역에는 보면은 아직까지 산란하지는 않았는, 않았다고 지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만삭인 붕어들을 만나지도 못했고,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붕어들이 이제 산란에 이제 배가 많이 불어오는 철인데, 어, 삼월 말경부터 해서 사월 초순, 사월 한 중순 지날 때까지 보면은 대대적인 산란이 많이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그걸 보고 산란 특수라고 하는 거죠. 산란 특수 때는 보면은 이곳에도 어, 평정 저수지 쪽에서부터 빨리 시작을 합니다. 지금 보면은 가음지 쪽에는 상류 쪽으로는 지금 산란을 일부 들어오는 것도 있고, 어, 지금 대대적인 한 붕어들이 상류 쪽으로 올라붙어 가지고 수초 옆으로 북북북북 기는, 수초를 툭툭 건드리면서 움직이는 알짜리를 보러 나오는 붕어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보면은 어, 깊은 수심에 있다가 밖으로 나오면서 수초 지역에 이제 알을 붙이기 위해서 나오는 붕어들을 만나는 걸 보면은 많이 낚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큰 붕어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지장화를 신고 들어가서 수초 지역 옆에다가 어, 작업을 해서 찌를 세울 수 있게, 그리고 밑밥을 뿌리고 낚시를 하면서 큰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어, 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보면은 이제 종족 번식을 이제 하기 때문에 어, 잡은 고기를 어, 내가 필요한 만큼만 취하고, 될 수 있으면은 작은 고기나 어, 필요 없는 부분은 놓아주는 미덕 꼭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야 후손들이고 우리가 낚시를 좋아하는 어, 동호인 여러분들도 같이 이래 즐길 수 있는 낚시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봄철에 너무 많은 고기를 취하지 마시고 내가 꼭 필요한 만큼만 취하고, 아니면은 바로 방생 놓아주는 미덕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치마 손맛 실컷 보시고 놓아주시면은 다음에 또 내가 그 붕어를 더 큰 붕어 낚을 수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제 바람입니다. 그렇다. 우, 와, 수초 속에. 오, 씨알 좋아 이거. 와, 이거 좋았어. 오, 우와, 나온다 나온다. <laughs> 오, 씨알 좋다 이거. 오, 야, 수초가 옆에 있는데 왼쪽 편에 건데 지금. 뭐야? 우, 우, 우후. 이야, 좋았어. <laughs> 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됐다, 됐다. 잠깐만요. 이십사, 이십구에서 삼십 점 삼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런 거를 잡았을 때는, 요 녀석을 잡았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가슴이 뻥 뚫립니다. 자, 시원합니다. 유후. 자, 여기 놓아주겠습니다. 자, 잘 가거라. 또 만나자. 또 만나요. 아유, 아유, 미끈미끈해. 건강하네, 붕어.
건강해요. 자, 저기 보면은 부들 수초 바로 왼쪽 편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 떨어졌는 부분에서 입질 받았어요. 저기가 보면은 찌하고 찌가 삼십팔 센티미터니까 삼십팔, 사십, 팔십에서 팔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수심대. 저게 딱 타고 들어오는 저 수심대. 저기에서 입질 받았습니다. <laughs> 자, 또 한 마리 물어더. 자.